트레이더들이 금리와 중국의 지원을 평가함에 따라 주식은 상승합니다. 마이너스 유럽 시장 랩. 주식은 잭슨홀의 중앙은행가들의 신중한 논평 이후 금요일 월스트리트의 상승세를 반영하면서 긍정적인 분위기로 주를 시작했습니다. 중국의 주식시장 지원 조치는 심리에 도움이 됐다. 제롬 파월 연방준비은행 의장과 크리스틴 라가르드 유럽중앙은행 총재가 금요일 잭슨홀 금리 전망을 흔들지 못한 이후 금리에 민감한 기술 부문이 유럽의 발전을 이끌었습니다. 영국 시장이 공휴일로 인해 문을 닫았기 때문에 이 시간대의 거래량은 30일 평균보다 23 낮았습니다. 미국 주식 선물은 소폭 상승한 반면 국채와 달러는 변동이 없었습니다. 파월 의장은 잭슨홀 연설에서 연준이 적절하다면 금리를 추가 인상할 준비가 돼 있다며 대본을 고수했고, 중앙은행은 경제 데이터에 따라 신중하게 금리를 인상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마찬가지로 Lagarde는 ECB가 인플레이션을 통제하기 위해 차입 비용을 필요한 만큼 높게 설정할 것이라고 말했지만 다음 회의에서 인상을 알리지 않았습니다. 셰브런 오스트레일리아 LNG 노동자들은 잠재적인 파업 조치에 찬성 투표를 했습니다. ECB의 홀즈먼은 아무런 놀라움도 나타나지 않는다면 금리 인상 가능성을 보고 있습니다.